하고 있냐? 미지가? 아, 그래? 형 욕할 때부터 했대.
아, 아, 네.
아, 괜찮아.
그러면 욕 계속해도 할게요.
<laughs> 그러세요. 아, 근데 님 욕하면 손해보는 거 저희.
당당하게. 당당하게. 그러니까 하는 거지.
아, 님 제발 극혐.
당당하게 맑게 자신 있게.
제발 제발 탄말파여라. 탄말파면 내가 벤시라 가지고 썰 수 있는데 제발 제발.
당당하게 맑게.
나르네. 느낌상 나르다. 지금 안 보이면 나르야. 왜지? 불안한데 수지? 아이고야, 아야, 못 먹었다.
아, 쟤들 짱짱 아프다.
어, 나르야?
어머, 어머, 아프다.
나르야 너구나. 그래, 넌 좀 고통스럽긴 해도 한 번 찢으면 계속 찢을 수 있지.
아, 아,
앙. 나 많이 아프구나.
눈은 올라갑니다.
으아.
레드 먹으러 갑니다.
네. 보셨어요?
딱 봐도 뻔하지.
아하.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어, 내려가?
아니야, 내려가지 마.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라니까.
저분 채팅, 아, 저분 없음 우리 스카이프에.
죽이지. 아, 그래?
이응이응.
아, 방송 보는 사람 아니야?
아, 야, 아파. 어, 내 녹화 담당. 아, 아, 아야, 아파요.
아, 뭐야, 잡을 수 있었는데. 저 버블감인데.
야, 아파. 나를 그만해. 너 개 아파.
지금 나 버블 주기 싫다 이거야?
아, 너가 너 메가나르 빠지면 내가 들어갈 거야.
네, 쟤도 올라갔다. 거기 리신 빼요. 난 말했어.
안 들어갈 거야. 어, 근데 많이 아프구나, 생각보다.
안 올라갈 거야.
살이면서 하자, 그냥. CS도 많이 못 쳤는데, 지금.
아, 미치겠다 진짜.
아싸. 야, 너 그거 빠졌으면 너 족밥이잖아. 아, 야, 미안해. 미안해.
오세요. 아, 내가 안 올라간다 그랬는데. 아, 내가 마음이 약해졌어. 아, 짜증나.
헛!
아, 나같이 이렇게 자상한 남자가 어딨니.
여기요.
올라간다고 안 했는데 이렇게 딱 올라가주는. 아.
내가 라인에 분명 땡긴 것 같은데 내가 왜 밀고 있지? 아야, 아파. 밀어야겠다, 그냥.
네, 안녕하세요. 어머.
아파요. 나르야. 너 많이 아파 보인다, 미니언 때문에.
예, 아픕니다. 마음이.
<laughs> 아, 안 죽었다. 너 왜 안 죽었니? 저 개 같은 새. 아, 아깝다.
아, 쟤도 패시브 진짜 부럽다.
왜?
CS 먹기 편하잖아.
아, 오케이, 인정.
내가 나르가 플래시 빠진 거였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 나르가 플래시를 뺐나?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아니, 님이 잘 아실 것 같아서. 아야, 님 자상한 남자잖아요. 그러면 정나라의 스펠이 뭐가 빠졌는지 대해서 아실 것 같아서.
아,
응?
몰라.
몰라? 왜 모르시는 거죠?
왜 알아야 되지?
아, 오케이, 인정. 반박할 수 없다, 그건.
내가 너 상대의 스펠까지 계산해 줄 수가 있나?
네. 왜냐면 형 자상한 남자니까.
잘하는 남자는 아니잖아.
자상한 남자잖아. 자상하면 상대 top laner에.
제가 먼저 taunt 걸까요?
네.
아, 리신한테 물어보자.
아, 내가
리신이 방송 본다는 그랬지?
근데 이거 delay가 있잖아.
아, 그니까.
한 8초 정도 걸릴걸? Delay?
아, 나 마음에 상처받았어. 안 들어가.
왜? 왜?
안 가. 마음에 상처받았어.
아야, 아프네요, 나르님.
안 가. 마음에 상처받았어.
근데 나르가 저렇게 안 아픈 챔피언이었나?
패시반. 아, 터졌네?
어.
안 가. 마음에 상처받았어. 꺼져. 더러워. 나한테 손대지 마.
삐지셨어! 삐졌어. 삐지는 잘 삐지는 남자. 어머, 매력있어.
아!
왜죠?
아, 쟤 똥냄새. 아, 씨.
앙!
그거 궁 쓰면은 잡을 수 있습니까?
누구요? 나르요?
네.
네, 잡을 수 있죠. 타시죠?
아, 진짜?
네, 타시라고요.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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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알았어, 알았어.
나 지금 이 새끼 이 캔슬했거든. 빨리 봐. 빨리 와! 빨리! 나이스.
다음 주.
잡았다. Thank you.
아씨, 아, 이그나이트 걸걸.
Nice!
뭐, 저는 어시만으로도 만족하는 자상한 남자니까요.
네. 앞으로 그렇게 자상해주세요.
싫어. 다음 킬은 내 거야.
왜요? 왜요? 이중인격자? 어머, 매력있어. 아니, 뭐라는 거야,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맞아주면서 파밍하셔도 돼요. 저 이거 공공사 아니니까 뭐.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아, 됐다. 근데 포션 한 개는 계속 되겠네. 와드도 없어. 딱 들어맞아주면 와드 살 돈도 없다.
아, 요시.
쌍더 시즌. 와, 포션 살 돈 있네. 기다리면.
내가 제드보다 CS 적으면은 자살하려 그랬는데 적네.
자살, 아, 예. 괜찮아요. 제가 CS 1등이에요.
마음이 아프다.
나 되게 많이 줬었는데. 뭐지?
아, 마음이 아프다. 제드 55개야. 아, 마음이 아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 제드님 스킬 다 빠지셨네. 아, 나 삐졌어.
왜?
너 갱 올 때 안 싸울 거야.
아, 네? 리신? <clears throat> 리신이 뭘 잘못했는데?
너무 완벽한 거?
어머, 매력나. 어머, 패드립! 멋있어! 야, 저 눈도 되게 박력 넘친다.
아,
안녕?
아,
나 이제 나 점어 있는데.
네, 네.
아이, 안 되겠다, 이거. 아, 집 보낸 걸로 만족해야지.
아, 피 잘 채운다.
당연하죠.
부럽다.
집 보낸 걸로 하면 만족하죠, 저희 뭐.
아, 브루탈이네? Q 쓰세요. 네.
알았다, 저거. 제대로 잘랐다.
어머, 어머.
처형당했어. 어머, 쉔님, 피가 짝짝 깎이는데, 혹시?
안 죽어.
역시.
개소리야.
나래가 브루털이네.
죽을 수가 없습니다. 어머, 어머, 어.
아프네요. 아, 아니구나.
잡았다.
오! 왜죠?
슈엔이니까. 빛보다 빠르기 때문이지.
나갔는데요. <laughs> 누누 나갔대.
아, 뭐야, 노잼이야.
왜?
나도 노잼이야.
이러면 안 되지.
들어와봐 한번. 그래. 너 지금 그거 스턴 못 걸면 너 나한테 찢기는 거 알 텐데. 알면서 왜 그래? 미안해. 근데 더블 빠지면 노딜인 거 알잖아. 근데 왜 그래? 하지만 쓰레쉬가 왔어. 미안해. 갱콜한 건 아니지만. 그걸 왜 밀쳐? 그걸 또 그걸 왜 구해? 야이
조심스럽게 나아가.
헛! 헛! 따! 따! 홀딱! 홀딱! 여러분들 이렇게 갱호몽 해주십시다.
뭔가를 했다는 듯이 말하시네요.
당연하죠. 전 되게 엄청난 걸 했는데요? 리신이 이그에서 방생한 걸 제가 잡았습니다. 그렇죠. 백업을 안 가죠.
싸우시죠. 네, 싸우시죠.
처치했습니다.
이런. 우리 팀에 지금 데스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세상에.
코그모.
아, 맞다. 아, 근데 쟤 그거잖아. 서영이잖아.
아, 안 돼. CS 내 건데.
제압되었습니다.
코그모. 너 뭐, 먹냐? 솔직히 말해서 캐릭터를 처음 한다고 못하니까 뭐지?
진다. 뭐 라인전에서 패배한다. 그런 거?
이해 좀 해달라고 하는 장애인들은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나도 안 이해가 안 돼. 처음 하면 뭐 항상 못해야 되는, 아예. 그거 아니구나.
<gasps> 싫어.
탑, 날 없죠? 앙, 실스 맛있죠? 실스. 다 내 거야. 감자튀김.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내 거야. 이 노래가 언제 나왔던 노래지?
고소하고 바삭하고 매콤한 맛.
하고, 아, 좋은 맛. 아, 달콤한 노래였나?
아,
안녕! 귀여운 나르야.
무달라.
아, 야! 미친놈아! 땄네, 그래도. 고마워, 블루 버프 줘서.
학살 중입니다.
야! 고맙다, 고맙다. 기억시어. 근데 그거 안 찼으면 끄는 거였는데.
나 네트워크 연결이 잠시 꺼졌었어.
왜?
몰라. 우리 집 컴퓨터 똥맛이라.
안 샀어, 아직?
그 킬은 제 겁니다.
핫?
왜냐면 저에게는 액티브 아이템이 있기 때문이죠.
학살 중.
혹시 그게 빌시오처럼 건가요?
아싸. 리신님이 나를 리스에다가 둘러주시.
아, 다이브하자.
말파궁 있나?
어, 있어.
그럼 다이브 하지마. 왜 하려고 해?
있으니까.
예.
너는 산을 왜 오른다 생각하냐? 거기에 산이 있기 때문이지.
뭔 소리야? 뭔가 족같은 논리지만, 그래. 멋있는 말을 했으니까 인정해줄게. 뭔가 논리가 안 맞는 말이지만 멋있는 것 같아. 그래, 인정.
쉔이 왜 다이브를 하고 싶어진다고 생각하는지 알아?
왜?
대쉬가 있기 때문이지. 아,
아, 님? 리신님?
UT 없으면은 갱 오지 말자. 지금 찾자.
와드 따위 안 산다. 이것이 남자의 법칙이지. 님 갑자기 마이크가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와드는 찾아. 네, 볼륨 켰습니다.
아, 그렇군요.
난 못 잡을 것에 미련을 두지 않지. 리신 방금 뭐죠?
응?
리신 방금 뭐 하셨죠? smite로 어떻게 미니언을 못 먹죠? 아, 정말. 아, 정말. 아, 저 뭐 하시죠?
아, 뭐죠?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뭐 하시죠?
적 더블 킬.
죽었군요!
아, 쉣.
정화 데미지가 그렇게 세다니. 자, 하지만 저런 건 안 내려가도 좋아요. 왜냐? 저는 그냥 top에서 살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아, 저 뭐 집 갔네. 그래도. 진짜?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드가 나 없는 사이에 내 타워에다가 쓰다듬고 갔어.
<gasps>
흠집 났어. 중고됐어.
여자를 애무하듯이.
녹화 중이라는데?
아, 맞다. 미안하다. 아, 괜찮아요. 뭐 성드립 이 정도 성드립집이야.
야, 다이브하자, 다이브하자. <laughs>
No. No. What the fucking man?
다이브하자.
No! 난 안전하게 할 거야. 물론 다이브를 안전하게 해야지. 안 그래?
아, 남자답지 못하다.
왜? 왜죠?
그 킬은 다, 아, 방금 소닉 못 맞춘 거 다 봄.
아!
<laughs> 소닉 못 맞춘 거 다 봄. 블루 나오고 왔지.
나도 봄, 나도 봄, 나도 봄. 솔직히 나도 봄. 이제 집 가야지. 이런 개. 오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아, 님? 님?
헐, 면봉 taunt.
님?
헐, 면봉 taunt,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잖아.
아, 잡았으니까 봐달라.
전장의 지배자.
뭘 봐달라야 잡았다니까.
어디 전멸을. 나 딜 그렇게 안 센데.
쓰레쉬가 나한테 킬을 주네? 왜 주지? 지가 처먹지?
우리 거 드셈. 알았어요. 우리 불은 내가 먹어야지.
왜죠? 제가 먹어야 되는데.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제 마나통을 보세요. 지금 반밖에 안 남았어요.
내 마나통을 봐. 없어.
오케이, 인정. 이건 줘야 된다. 마나가 없다니.
그렇지?
와, 마나 없어. 리라이너가 마나가 없어. 이건 줘야지, 이거. 그래, 반박할 수 없다, 이건.
날 줘.
는 내꺼!
아, 네.
네, 다음.
네.
노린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제가 이렇게 다들 병신처럼 던진 것이
몇 명이나 본다고?
유튜브는 많이 보거든?
몇 명?
많이 안 봐? 솔직히. 왜 울리는지 나 이유를 모르겠어, 유튜브는.
아, 솔직히 기대했어.
기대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가렌 하고 싶다.
미드 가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눈은 왜 나갔지? 재미없게.
잘 나왔으면 이겼는데. 적팀.
뭐, 너무 못하면 재미없는데.
그니까. 어느 정도 흥미있게 게임을 해줘야 되는데.
심노잼. 아, 노틸님 저보다 CS 많으시네요. 부럽다.
아하.
근데 골드는 내가 600원 정도 더 많네요.
왜죠? 이런.
킬 카운트가 3개가 더 높거든요. 어시 하나라.
그래서 누가 물어봤나요?
미안하다.
<laughs> 아니야. 리신님 입구! 입구, 입구!
솔직히 말하면 너의 그런 말을 어떻게 반응을 해줘야 됐을지를 몰랐어.
<laughs>
정말 당황스럽다.
미안해.
어머,
아, 님? 아, 잡았다.
잡았어.
전장의
왜죠? 왜 저기 죽이는 거죠?
나한텐 액티브 아이템이 있으니까.
제드는?
없잖아. 있어?
있잖아. 몰락 있잖아.
있네?
쟤도 몰락 있잖아.
미안해.
같은 몰락인데 왜 이렇게 딜이 달라? 심지어 저 새끼 탱커, 아, 저 새끼는 딜, 아! 아! 아!
아, 카운트 못 맞췄어.
아, 님!
아, 리신님 그거 들어가시지.
님, 진짜. 아니, 형, 나를 따볼래?
아, 들어가시지. 저 궁 없습니다.
들어갈까? 형, 궁 써! 닥쳐, 내 있는 거 알아. 형, 지금 녹색 궁 있는 거 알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없는데요.
적을
있는데요.
아니야.
님 있는 거 다 보이는데?
나 레드 먹고 싶어.
블루팀 있는 것도 보고. 님! 분명 녹색공이 있는데 왜 없다 하시죠?
나 레드 먹고 싶어.
아, 그럼 내가 먹을게.
어? 어.
안녕? 레드야. 고마워. 그래, 맛있어줘서 고마워. 너도 맛있어 보이는구나. 너도 맛있어. 저 개! 야, 너 일로 와봐.
아, 진짜.
잡았다, 어차피 잖아.
레드 노답이다.
괜찮아요.
특수학급 초등학생이 키운 토마토 같은 새끼.
뭔 소리죠?
허락 없이 따먹히지.
오케이, 인정. 이겼다.
승리.
너무 무난하게 이겨가지고 할 맛이 안 난다. 여러분들, 문제! 저희는 왜 롤을 할까요? 바이.
내가 맞춰도 되냐?
어?
내가 말해도 되냐?
어.
<laughs>
왜?
아니야.
내가 틀어먹는 게 귀여워서 웃는 거야? 어머나. 왜? 내가 그렇게 귀여워?
아, 저도 벌레인데 뭘.
아, 오케이. 인정.
이번에 무슨 챌린저 상위 티어가 있다고 하던데?
아!
생긴다고 하던데? 아니, 챌린저 상위 티어가 아니라 다이아 상위 티어.
그게 챌린저잖아.
아니야. 챌린저 중간에 사이에. 그리고 다이아 상위 티어로는 챌린저처럼 제한, 그 인원수 제한이 없고
뭐가 나온대? 어.
다 올라갈 수 있어. 그러니까 거기에서 상위 200명, 네, 마스터 티어요. 감사합니다.
마스터 티어?
거기서 상위 몇 퍼센트가 챌린저로 올라간다고 하더라고.
아니, 씨발, 아니, 이렇게 되면 진짜 롤이 존나 개병신 되는 거잖아.
당신의 깨알 같은 정보에 불화를 탁 치고 갑니다.
아! 마이! 아! 아, 없지, 난.
Mic check 1 2 나의 랩에 하나 둘 거리에 사람들이 모여 man what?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난 없지.
재미도 없다.
미안해. 형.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거야?
Patch note.
어디?
LOL patch note.
원래 당신의 무릎 탁 치고 그거 아니야?
아, 아, <laughs> 아, 안 돼.
응?
출처는 말할 수 없어.
혹시 그게 좀 안 좋은 곳에 나온 거야?
그런 거 아닙니다.
음.